기사님, 저 오늘 출가합니다. 안전운전 고맙습니다. 나 좀 데려다 주면 안 되겠냐? 태웅사까지만. 데려다 주면 내 차 줄게.
너 절에는 몇 시까지 가야 되냐?
도착하기만 하면 돼. 고잘님, 저 오늘 출가합니다.
출가 조건은 잘 아시죠?
예, 다 정리하고 왔습니다. 절에서 안 받아준대. 나이가 많다고. 사십오 세 넘으면 못 들어온대.
야, 너 연락 왔어?
오대산 법문사.
거사님을 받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예? 무슨 말씀이신지.
당분간 괴롭겠지만 이것도 다 부처님 뜻이라고 생각하세요.
저 원성민 진짜 출가합니다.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이 다 변해.
너?
세상에 소리 지를 때 비로소 진정한 나로 살아갈 수 있길.
랩으로 불경하면 절에서 대스타 되겠다.